안녕하세요. 루시파크 루시예요. 해외여행 갈 때 또 다른 즐거움, 바로 면세 쇼핑이죠. 다른 사람들은 면세점에서 엄청 저렴하게 쇼핑한다던데 왜 나는 백화점 가격하고 별 차이가 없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서 봐주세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입하는 모든 물건에는 부가세, 개별 소비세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것까지 포함된 가격을 지불하게 되는데 면세품은 그 세금을 면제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그게 궁금했어요. 왜 면세점에서는 그 세금을 면제해주는지. 찾아보니 이미 이 나라를 떠나서 출국을 완료했고 아직 이 나라에는 입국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물건을 사게 된다면 도대체 어디에 세금을 내야 하지? 라는 의구심에서 시작된 게 면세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해외로 출국할 때 출국 심사를 마치고 서류상으로 출국한 상태가 됐을 때만 면세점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면세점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여권과 항공권이 필요하고요. 출국 삼십 일 전부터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면세점에도 공항 면세점, 기내 면세점, 시내 면세점, 인터넷 면세점 이렇게 종류들이 있는데, 공항 면세점은 우리가 공항에서 출국 심사 마치고 비행기 타기 바로 전에 그 앞에 쇼핑센터처럼 있는 거를 공항 면세점이라고 하는데요. 이 쇼핑하는 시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쇼핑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비행시간이 다 됐는지도 모르고 쇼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시간적 여유를 두시고 하나하나 테스트 해본 다음에 구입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기내 면세점은 비행기 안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비행기를 탔을 때 대부분 그 좌석 앞에 책꽂이 같은데 기내 면세점 책자가 꽂혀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고 기내 안에서 구입하시는 게 기내 면세점이에요. 그리고 인터넷 면세점이 있는데 저는 인터넷 면세점을 가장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공항 면세점이나 기내 면세점에서 구입하게 되면 제가 구입하고 싶은 상품이 품절돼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출국하는 그 시간에 재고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인터넷에서 먼저 쇼핑을 한 다음에 출국 당일날 인도장에서 인도받는 걸 가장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내 면세점은 인터넷 면세점이 여러 가지 쿠폰도 사용할 수 있고 제휴 할인도 많고 해서 할인 혜택이 굉장히 많은 반면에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가까운 시내 면세점에 가서 먼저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넷 면세점에는 할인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신규 가입할 때 적립금 주죠. 그리고 그 사이트에 오래 접속하지 않아서 휴면 계정이 됐는데 그 휴면 계정을 다시 깨우면 또 적립금 주죠. 또 출석 체크 이벤트나 등급별 쿠폰이나 특가 할인, 타임 세일 등 이렇게 혜택이 정말 많으니까 수시로 접속해서 팝업창을 자주자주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모바일 앱이 있는데 모바일 앱 전용 쿠폰들도 되게 쏠쏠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티핑이라는 서비스가 정말 좋아요. 우리가 면세점에서 뭔가를 하나를 구입하려고 했을 때 그 리뷰나 후기들을 유튜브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많이들 찾아보실 텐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신라면세점 티핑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면 그 제품의 퀄리티 높은 리뷰들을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리뷰 페이지 안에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구입하시면 등급별로 다양한 혜택이 더 주어지니까요. 이것까지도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신라면세점에서 곧 면세 최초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신라티비가 오픈을 해요. 신라티비 전속 크리에이터들하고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고 방송 중에 시크릿 적립금이 발급이 된대요. 방송 중에 발급된 시크릿 적립금을 사용해서 더 저렴하게 쇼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구월 말에서 시월 중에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이 신라티비 오픈과 동시에 다양한 티핑 리워즈 전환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 오픈 이벤트까지 놓치지 마시고 적립금 마구마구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사고 싶은 물건들을 인터넷 면세점에서 장바구니에 담아서 결제를 했어요. 그러면 이 물건들을 어디서 받느냐? 바로 공항에서 출국 심사를 마치고 비행기를 타기 전에 거기 사이에 인도장이 있어요. 그 인도장을 찾아서 수령하시면 되는데요. 이 인도장 위치가 다 달라요. 그래서 상품을 구입하신 후에 인도장 위치까지도 이렇게 캡처해 두시면 공항에서 더 편리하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연휴 같을 때에는 인도장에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몰리기 때문에 인도장에서 대기하다가 저도 비행기를 놓칠 뻔한 적이 있어요. 여행 처음부터 막 쫓기는 느낌으로 시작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좀 시간적 여유를 두고 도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온라인 면세점이 아닌 공항 면세점을 이용하실 분들은 공항 리무진 안에 있는 쿠폰이나 공항 여기저기에 비치되어 있는 쿠폰들이 있어요. 그 쿠폰들까지 놓치지 말고 챙기셔서 더 저렴하게 쇼핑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 자, 오늘 이렇게 면세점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해외여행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겠죠? 조심해서 즐겁게 다녀오시고 알찬 면세 쇼핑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루시파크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